정맥주사 판막 조절 방법. 저번에 우리가 구불구불한 정맥에 대해서 얘기했잖아요. 와이젭님이 그때 구불구불한 정맥에 정맥주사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이 뭐라고 하셨죠 그때?
내가 뭐라 했지? 이거 꼰지처럼 꽂는다고 했나? <laughs>
<laughs> 그때 제 기억으로는 다리미로 혈관을 피는 방법.
아, <laughs> 미친놈.
<laughs> 펴지 못할 경우에는 손으로 이렇게 핀다.
네.
손으로 펴보지 못할 경우에는 과감히 포기한다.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이 구불구불한 정맥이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증가한다 생각하거든요.
네.
통계적으로 이렇게 조사된 데이터는 못 찾았지만 찾아보니까 이론적으로도 이게 좀 맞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하지정맥류를 떠올려볼까요? 하지정맥류. 와이젭님이 생각하는 하지정맥류의 모습 어떤가요?
일단 다리에 이렇게 꼬불꼬불, 무조건 꼬불꼬불해야 돼. 아무래도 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어딘가에 고여 있다던가 침체되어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판막 기능이 약해져가지고 노화가 될수록 발병이 높다고 하고, 보면 우리 간호사도 많거든요.
일어서서 하는 직업이라서 그런가?
예, 젊어도 오래 서서 하는 직업이면은 이게 또 나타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도 저희 압박 스타킹 저희도 광고를 받고 있으니까 <laughs> 많은 업체들 저에게 연락을 주세요.
맞아요. 간호사들 압박 스타킹 많이 신어요.
네.
나이와 연관없이 나타난 것 같지만은 노화와 또 조금은 관련이 있더라고요. 생기는 원인이 혈관 탄력이 떨어지고 판막 기능이 약해지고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이런 요인들을 고려해보면은 우리가 정맥주사를 처치하는 손에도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서 판막 기능이 약해지고 한평생을 계속 썼을 거 아니에요.
네.
쓰면은 닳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 맥락으로 해가지고 판막이 약해지고 혈관벽이 또 노화될 거 아니에요. 젊었을 때는 일자로 굵게 이렇게 나와 있지만 구불구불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젊은데 구불구불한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애초에 구불구불하게 생겨먹은 이 사람도 보면은 선천적으로 이 와이젭님처럼 미남이 있지만 더 미남도 있고
아! 이해가 쏙 되는군요. 네. 아쉽군요.
안 미남도 있듯이 <laughs> 이런 생김새의 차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구불구불한 선천적인 그런 정맥이.
네.
이번에 소개할 방법은 2018년 미네소타 로체스터 메이오 클리닉 의과대학에서 연구된 자료인데, 여기서 구불구불하고 판막이 풍부한 말초 정맥에 쓰이는 스킬 몇 가지를 소개하는데, 보통은 이런 혈관 처치를 안 하지만은 처치해야 될 순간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를 생각해서 이렇게 소개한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혈관을 곧게 펴기 위해서 혈관에 종방향의 장력을 가하는 것. 이전 영상에 설명했던 우리가 피부를 밑으로 당겨주는. 두 번째는 종축을 따라 가지고 카테터를 회전시키거나 돌리는 것. 세 번째는 카테터를 진입시키면서 눈에 보이는 굴곡에서 정맥의 방향을 조정해 주는 거예요. 이제 이 두 번째, 세 번째 방법에 대해서 첫 번째는 지난 영상에서 좀 다뤘던 부분이라서 두 번째, 세 번째에 대한 방법을 좀 다룰 건데, 그러니까 간호사가 정맥주사할 때 판막이 있는 위치를 알 수 있다, 그런 얘기를 들은 적 있나요?
네. 일단은 정맥에 판막 뭐 이런 것부터 저는 크게 이렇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애초에 그런 거에 대한 트레이닝을 받은 기억은 거의 없죠.
없죠, 없죠. 전혀 없죠.
그냥 보이면 찔러라.
그렇지.
판막에 문제되는 뭐 이런 좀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 정맥 주사를 찌르다가 그 뭐 어딘가에 막힌 것 같아서 더 이상 안 들어갈 때 판막에 걸린 게 아닌가 그런 의문을 제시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
이런 부분에 대한 해답이 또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이런 판막에 대한 거에 대해서 크게 고민을 하지 않았어요. 판막이 있는지 없는지 정확히 우리가 육안으로 손가락 촉지로 알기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눈으로 보거나 남녀노소 연령 가리지 않고 무조건 100% 판막의 위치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고민을 했겠지만 그런 방법을 저는 모르겠거든요.
그 신경도 안 쓰는데 왜 사실 이런 걸 고민하시는 분이 계신다고?
제가 어떻게 해도 알 수 없는 방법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아요.
네.
포기할 줄 아는 자세, 그런 게 필요하단 말이죠.
<laughs> 네.
이렇게 손과 육안으로 판막이 100% 존재한다, 이렇게 구별 가능한 그런 장인이 있다면 모를까. 여태 그런 분을 못 배웠고 있다 한들 그분은 장인일 거예요. 장인은 평균이 아니에요. <laughs> 최상위 포식자예요.
그렇지.
최상위 포식자. 평범한 우리가 쓸 수 있는 보편적인 방법이 될까 이제 그런 고민도 했어요. 만약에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그런 방법이 있다면은 이미 보급이 되었겠죠.
그렇죠.
투시할 수 있는 뭐 그런 방법이 있다고 하지만은 보급이 크게 되지 않았잖아요.
대중적이진 않지.
맞죠? 투시된 도구가 막 이렇게 소개는 되잖아요.
네.
하지만 그런 도구 없어도 우리 잘하잖아요. <laughs> 정맥주사.
잘해. 굵은 데 찌르면 돼.
바로 옆에 이렇게 정맥 사냥꾼 IV hunter가 있는데 <laughs> 그렇게 그 장비 사는 비용 들어가며 개발하고 사용법 교육하고 병원에서 돈 주고 장비를 사고 고장나면 고치고 AS하고 AS 비용 다 내주고 이런 비용 지불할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laughs> 그럼요.
이미 그런 거 없어도 IV 뭐 할 거 다 아는데 <laughs>
그까지 굳이 갈 필요는 없어.
이미 잘하는데 판을 버릴 필요가 없단 말이죠.
네, 자, 그럼 다음 주제. <laughs>
그냥 실패했구나 하고 다른 데 잡는 게 더 낫단 말이죠.
맞아요.
그런 비용 발생하는 걸 하는 것보다. 하지만 이제 이거와 달리 최소한의 노력으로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가성비 좋은 그런 아이디어가 있다면은 시도해볼 만 하잖아요.
그렇죠.
그런 느낌으로 한번 접근해 볼까 하는데, 얘기했던 게 장력을 이용해 가지고 당기는 힘으로 인해 가지고 구불구불한 정맥을 조금 필 수 있다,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네.
하지만 이거는 이제 손등 같은 그런 한정된 부위를 대상으로 하는 거예요. 피부로 당기는 힘이 정맥까지 도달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피려면은. 하지만 조금 두꺼운 피부층이나 아니면 정맥이 진짜 탄탄하거나 아무리 힘을 줘도 안 펴지는 그런 탄탄함이 있잖아요. 정맥 중에서는 뭐 굵은 그런 경우에 그런 정맥이라면은 분명히 한계는 존재해요.
그렇지.
한 땀 한 땀 깨는 거 얘기잖아요.
예, 예.
이제 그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꼬불치기. 예. 니들이 혈관을 계속 따라가는 거죠.
네.
이렇게, 이렇게.
이거를 제가 그림으로 이렇게 보여드릴 건데, 일단 저도 여기에 연구된 이론이 있어가지고 이런 방법이 있구나 했던 거지, 굳이 이런 방법을 임상에서 써야 할 만큼 없었고, 다른 곳에 처치하는 게 낫거나 중심정맥관을 잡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솔직히 정맥 유지침이 유연하고 말랑하잖아요.
그럼요. 네.
굵기만 차이가 있겠지만은 옆으로 힘을 주면은 꺾이는 순간이 있단 말이죠.
네.
구불구불한 혈관에 처치를 하게 된다 해도 이 형태를 잘 유지할 수 있을까, 그런 의문은 있어요. 이게 어느 정도 힘을 줘야 구부러지는지, 그리고 혈관이 어느 정도 힘으로 휘어져 있는지, 그런 물리적인 힘을 세밀하게 계산할 수 없단 말이죠. 사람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 시시각각 힘이 변하기 때문에 또 그걸 또 찾아내기 힘들어요. 소개할 방법이 한계가 있다는 것도 있어요. 상대적으로 건강한데 구불구불한 정맥을 좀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 내용에서는 이렇게 구불한 정맥이 있다고 치면은 이렇게 진입시켜요.
네. 네.
끝까지 넣어야 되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걸 이렇게 옆에서
좀 잡아줄까? 네.
이렇게 밀어줘요. 이렇게 펴지게.
아, 어, 어.
그러면 또 넣고, 만약에 여기 또 이렇게 고정할 거잖아요.
어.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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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여기 또 이렇게 밀어줘요. 그때 또 넣고, 그러면은 어떻게 형태가 유지될 거란 그런 기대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이렇게 소개하는 방법에서는.
그게 잘 안 돼.
이게 또 그림으로 보면은 어느 정도 일리가 있어요. 제가 일러스트로 이렇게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감을 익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그림을 보면은.
굉장히, 근데 이거 하려면 진짜 섬세해야 돼.
맞아요.
조금만 하면 바로 뻥 터진다고.
네, 구불구불한 곳에서 살짝 옆구리 이렇게 콕 찔러주는 건데, 근데 일시적으로 펴지는 거잖아요. 그냥 손가락에 의해서.
그렇죠. 예.
그래서 아까 얘기한 이 카테터가 제 형태를 유지할까 그런 고민도 있어요. 상당히 유연한 그 C라인 수준의 그런 완전 실리콘 재질의 그런 카테터가 아니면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있는데, 그때 얘기한 그 22게이지 조영제용 그 정도는 엄청 말랑하잖아요.
이 조영제가 되면? 예. 예.
그거면 또 가능할 것 같은데, 근데 이걸 또 진입하기 위한 또 경도가 될까? <laughs>
아, 근데 그 너무 흐물거려서 난 어렵다고 봐.
가다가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막 꼬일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떤 문제?
방금 제가 보여준 방법은 2D 느낌이잖아요. 2D.
2D.
그러니까 하나만 이렇게 꾸불꾸불한 건데, 옆에서 보면은 꾸불한 게 이렇게 꾸불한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
3D.
다방면으로 꼬불할 수 있지.
이렇게 트위스트인데 2D로 보면은 그냥 이렇게 꾸불한 거죠.
예.
하지만 옆에서 보면은 여기도 꾸불하다는 거, 그럴 수가 있어요.
안 보이는 시각으로, 그렇지. 예.
네, 그렇기 때문에 기둥 뒤에 공간이 있어요. <laughs> 그런 것처럼 <laughs> 3D로 인 것이면은 안 들어갈 가능성도 고려해봐야 돼요. 분명히 이제 혈관벽을 긁으면서 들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그렇죠. 예.
그러면서 그 과정에서 환자분이 통증을 느낄 거란 말이에요. 처치 시간이 길어질수록 느낄 통증도 고려해봐야 되는 그런 문제도 있어요. 만약에 제대로 진입되지 않았다면은 또 넣었다 뺐다 할 거잖아요. <laughs> 그냥 차라리 새로운 데 찾아서 한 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유. 어우, 싫어. 예. 예. 어렵게 판막을 찾지 말자.
세 번째 방법은 플릭 스핀이라는 방법이에요.
플릭 스핀.
여기에서 설명하는 메인인데 플릭 스핀이 학교에서 배우는 게 도뇨 카테터 넣을 때 이렇게 돌리면서 넣으라잖아요.
네. 네.
의사들이 L tube 넣을 때 이렇게 돌리면서 넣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손가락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리는 방법이에요. 그걸 써보는 거예요. 만약에 판막이 이렇게 있다고 쳐요. 여기 걸렸다 쳐요.
네.
그러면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하면 여기 딱 마찰돼 가지고 계속 여기만 찌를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돌리면서 이렇게 하면서 마찰력을 줄이는 거죠.
네.
그러면서 이렇게 들어갈 그런 기대를 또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 아기가 나올 때도 돌면서 나와야지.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으로 그걸 써보는 건데 지금 설명한 거는 이론적인 부분이에요.
예. 예, 예.
<laughs> 이론과 실제는 다르거든요, 분명히.
아, 실제로 돌리기 요거.
<laughs> 돌릴 때마다 환자가 으악 할 수도 있어요.
아.
<laughs> 그래서 실용적으로 이렇게 쓰이고 있는지는 솔직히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네.
우리는 안 하고 있으니까 한 적도 없고 앞으로 할 계획도 없고 <laughs> 여기서 본 게 처음이에요, 저는.
예. 맞아. <laughs> 한번 판막 뭐 어쩌자는 거야? 나 이 생각밖에 안 들어.
<laughs> 판막이 과연 알 수가 있을까?
그런 거 신경 쓰는 사람이 어딨어.
또 돌려도 판막이 없는데 돌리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렇지.
<laughs>
맨살에다가 그냥.
이 넓은 세상에 누군가 쓰고 있겠죠. 이런 방법이 소개된 거 보니까. <laughs>
그럼요.
마지막 부분에 하나 더 있는데 저번에 했던 혈관 확장술과 조금 연장된 선이에요. 이제 이건 채혈하지 않은 조건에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주사기를 꽂으면 이제 챔버 여기에 혈액이 나올 거잖아요. 그럼 정맥에 있는 혈액이 여기로 빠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 빠지는 것만큼 정맥의 부피도 빠질 거란 말이죠. 하지만 보통은 다시 그만큼 혈액이 차요.
네, 그렇지.
정맥이 이렇게 무진장 늘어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자신이 늘어나시는 부피만큼은 다시 혈액이 찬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안 차는 경우도 있어요. 통증 때문에 그 신경활성으로 인한 결과 혈관이 이렇게 수축해가지고 그럴 수도 있고, 아니 환자의 혈류량이 부족해서 진짜 피가 없어가지고 아니면 순환이 좀 안 되거나 뭐 혈압이 낮거나 아니면은 맥박수가 낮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챔버로 난 만큼 다시 혈액이 안 찰 수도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쪼그라들어가지고 처음에는 16개 들어가 부피였는데 쪼그라들어가지고 이제 어떻게 넣지 이런 고민을 하는 그런 순간이 오는 거죠. 정맥 직경과 카테터 직경이 거의 똑같아져가지고 다시 채워져야 되는 게 여기 옆에 다시 통과돼야 된다는 거잖아요. 이 옆에 벽을.
그렇죠. 예.
근데 너무 이렇게 딱 붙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못 지나가는 거죠, 피가. 거의 그냥 랩 씌운 것 마냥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진입할 때 힘들 거 아니에요. 진짜 판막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너무 딱 붙어가지고 진짜 긁듯이 해가지고 들어가다가 터질 수도 있고, 그럴 경우에는 정맥 판막 열리고 닫히는 게 혈류에 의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만큼 혈류가 채워지면은 그 다음 벽으로 가기 위해서 판막이 열리고 근육이 움직여가지고 짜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인공적으로 만드는 방법이에요. 수액을 주입해가지고 그 볼륨을 채워가지고 그 다음 벽으로 이렇게 밀고 나갈 수 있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넣는 방법을 또 설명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인위적으로 부피를 키워가지고 넣는 방법. 이제 이런 걸 접하고 나서 신기하잖아요. 좀 신박한 방법이잖아요. 이게 고무장갑 채널에서 한번 봤다고 나도 한번 해봐야지 해가지고 하면 <laughs> 안 돼요.
그렇죠.
하면 안 돼요.
참고만 하세요.
동료들끼리 자기들 팔에 연습하는 거는 오케이예요.
예. 응.
합의된 부분이니까 뭐 서로 하면은 뭐 좋죠.
그렇지.
발전을 위해서.
아, 좀 진통제 좀 빨리 가고 있는데 잠깐만요, 제가 판막을 <laughs>
<laughs> 이제 환자를 대상으로 옆에 좋은 혈관 있는데 나의 실력을 봐야 되겠어 하면서 한번 해볼 거야 하면서 좋은 혈관 앞두고 옆에 그 꼬불꼬불한 혈관에 할 필요가 없어요.
돌리고. 아, 환자는 실험 대상이 아니에요.
<laughs> 아, 네.
대상자지.
근데 진짜 정말 처치할 곳이 없다면은 어쩔 수 없구나 하면서 해야 되겠지만 좋은 혈관을 찾는 게 첫 번째 키포인트다.
최고 베스트입니다. 예. IV 관련 궁금한 점이 있다면 그 댓글로 남겨주세요. 질문을 선정해서 영상을 통해 가지고 답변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뭐 Super Thanks 이런 거 해주면은, 응.
내가 급하다 이런 걸 어필할 수 있으니까 나는 그 궁금해서 버티지 못하겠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러면은 이제 차 한잔 하면서 얘기라도 해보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차 한잔 값이 딱 들어온다.
예, 예, 예,
그러면은 중요한 약속이 있어도 지각 하나 있어도 댓글을 달아드린다.
예, 예. 아, 그렇지, 그렇지.
당장에 궁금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댓글로 질문을 올려주시면은 선정해서 영상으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